다 넣었습니다.
네, 핑크팀 넣어주시고 핑크팀이 다 넣으면 레드팀도 넣어주세요.
자, 넣었습니다.
삼성아!
예.
삼성아! 아, 어, 뭘 삼성이야, 삼식아. <laughs> 삼식아! 삼식아.
저희 넣었어요.
삼식아.
음.
삼식아.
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
네, 생각할 시간 가져도 됩니다. 늦게 카드 내셔도 돼요.
오케이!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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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왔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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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왔길. 제발
네, 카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첫 번째 턴입니다. 블루팀 체력 회복 포션 사용.
오.
와우.
음.
오.
마셔, 마셔.
예.
핑크팀 두 칸 이동.
오.
어, 어,
제발 무슨 뜻인지 알기를.
아, 음, 아, 무슨 뜻일까?
어?
어, 왜, 왜, 왜 이동이 안 됐지?
저 앞으로 가시면 돼요. 네.
레드팀 구 번 공격카드 발동.
진짜 많이 가셨다.
아하.
아하.
아하. 아하. 음, 음.
어...
뭐지?
아니, 저 아바타가? 기껏 다 깔아놔더니 판을?
핑크팀 구 번 공격카드 발동.
아, 오, 오.
봤지, 봤지? 봤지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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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다행이다.
아들아들하게.
레드팀 구 번 공격카드.
그렇지! 아, 나이스! 그렇지! 내가 너를 읽었어! 따라! 새끼야! 어, 맛있다!
잠깐만.
화이팅, 화이팅.
네.
아유, 진짜, 우리
그럼 다시 파랑팀부터 카드 넣어주세요.
와, 이거.
아, 이제 피가 별로 남지 않았습니다.
아, 머리 아파. 아, 어려운데?
머리를 생각보다 아바타도 써야 돼요.
예.
야, 아, 진짜? 우리 지금 일 등이야!
일 등이야.
뭐, 왜, 왜 웃어? 우리, 우리 전략으로 일 등 한 건데.
<laughs> 그렇죠. 체력 포션도 전략이죠.
그럼요. 저희 체력 포션 다 잘 썼어요.
파랑팀 다 넣으셨으면 말해주세요.
아,
아, 넣었어.
네, 레, 핑크팀 넣어주세요.
제발.
다 넣었습니다.
네, 레드팀 넣어주세요.
예.
제발.
넣으셨나요?
느낌이 싸다. 느낌이 싸다. 느낌이 싸다.
네, 진행해주세요.
뒷골이 아프다.
제발, 제발.
뒷골이 아프다.
첫 번째 턴입니다. 블루팀 세 칸 이동.
이동?
어...
오.
어?
핑크팀 이 번 공격카드 발동.
아도.
레드팀 세 칸 이동.
왜?
막, 맞고 도망가네, 맞고 도망가네.
아빠, 아빠, 아빠. 삼순아, 아빠요.
두 번째 턴입니다.
괜찮아, 괜찮아.
블루팀 구 번 공격카드 발동.
아, 나 너의 마음 알 것 같아. 삼식아, 나 이번에 네가 잘했을 거라 생각해.
핑크팀 세 칸 이동.
세 칸.
삼식이. 안 돼, 안 돼.
무섭다.
레드션 사용.
그렇지!
와.
그렇지.
얼마나 캘 거야?
그렇지!
한 대 벌었어.
그렇지! 와우, 역시 삼식이야.
세 번째 턴입니다. 블루팀 일 번 공격카드 발동.
일 번?
그렇지? 아주 좋았어, 이번에.
핑크팀 구 번 공격카드 발동.
좋아, 좋아. 이번 턴에 우리가 캐리했다.
레드팀 두 칸 이동.
그렇지!
좋아, 좋아.
아, 나이스!
네. 파랑팀부터 다시 카드를 넣어주세요.
아, 어렵다. 아, 이기고 싶다.
아, 야, 이제 너가 나, 내가 한계가 된 느낌이야! 삼식아, 너랑 나랑 지금 머리가 합쳐진 것 같아!
나의 마음 알겠지? 오케이. 그럼 다음 것도 받아봐.
알았어, 알았어. 두두두두두, 두두두두두, 두두두두두.
아니야, 그게 아니야, 그게 아니야.
저 몇 개 넣었는지 안 되죠? 렉, 순간 렉 걸려서.
어, 뭐라고요?
저 몇 개 들어갔어요?
세 개 넣었습니다.
아, 됐다. 네, 다 됐습니다.
핑크팀 넣어주세요.
다 넣었습니다.
네, 레드팀도 좀 넣어주세요. 몇 개 넣은지도 말 안 하는 게 좋아요. 이것도 어떻게 보면 전략일 수도 있기 때문에.
어, 그쵸? 어, 선생님 예리한데 선생님 지금 필 받으신 것 같아요.
레드팀 넣으셨으면 카드 봐주세요.
첫 번째 턴입니다. 블루팀 두 칸 이동.
음.
왜 두 칸일까? 제발 내 생각을 읽어주길. 두 칸?
아, 이거 진짜 재밌다. <laughs> 이거 팬, 시, 팬, 시청자분들도 했으면 좋겠다. 진짜 재밌어요. 뭔가 진짜 카드, 카드 게임 하는 것 같아요.
핑크팀 두 칸 이동.
두 칸. 음. 이동할 때가.
어,
어, 잠깐만.
오, 오씨.
와, 무섭다.
레드팀, 레드팀 두 칸 이동.
오.
과연?
아, 저 생각 좀 해도 되죠?
아, 떨린다.
생각 좀 해도 되죠?
아, 네네네.
네네네네.
멈춘 줄 알았어요, 순간.
후.
양띵아, 할 수 있어.
알았어, 알았어. 이건가 보지?
나,
와.
삼식아, 맞지?
두 번째 턴입니다.
이게 맞지?
블루팀 두 칸 이동.
이게 맞지?
너,
이게 맞지?
이렇게 오는데.
와, 주인을 믿는 거죠, 저거는.
삼식아, 이게 맞지? 삼식아, 난 널 믿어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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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삼식아, 난 널 믿어.
자, 미소님.
핑크팀 세 칸 이동.
오,
색깔 이동. 어,
좋아, 좋아, 좋아. 헉, 헐, 대박.
잠깐만요. <clears throat> 색깔 이동이죠?
네.
제발 우리의 카드를 생각하고 이동해!
어, 잠깐만.
제발 우리의 카드를.
저 각인데, 저거?
저거는?
번 각인데?
저거 각인데?
에?
레드팀 두 칸 이동.
뭐, 진짜.
그럴 줄 알고 각을, 각을 뺐다.
그렇지, 잘했다. 각을 읽었구나. 그래. 나도 좀 느낌이 왔다. 싸했다.
<laughs> 아, 젠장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오, 오, 오.
도망치다니.
세 번째 턴입니다. 블루팀 이 번 공격카드 발.
아, 다행이다.
아.
핑크팀 육 번.
와, 진짜로?
와, 저걸 어떻게 아냐, 저거 다주님은?
와, 와, 진짜 대박.
어, 어떻게 알았어요, 저걸. 와.
와,
아, 저희가 산 카드를 계산을 했죠.
와.
와, 삼식아, 진짜.
맞아요.
야, 이거 진짜.
계산했네, 저기는.
우리도, 우리도 할 수 있어요.
이게 바로 텔레파시다.
와,
우리도 계산할 수 있어.
아하!
와.
네, 그렇다면 파랑팀부터 넣어주세요.
아니, 잠시만요. 레드팀 이 번 공격카드 발동.
아, 죄송합니다.
오, 그래, 그래, 그래.
하하하!
그래, 그래. 허, 호야,
이 번,
어,
봐, 호야.
아, 이번 발동!
이 번, 이 번.
겨.
네, 그렇다면 파랑팀부터 넣어주세요.
아, 무섭다.
제발, 제발.
와, 이게 또 모르는 거거든요. 피가 적게 남아도.
아.
다 넣었습니다.
네, 핑크팀 넣어주세요.
저 콩콩이 지금 불안해서 뛰고 있거든요. 콩콩콩.
넣었습니다.
콩콩콩 뛰고 있거든요. 지금 피가 일이 남았거든요.
레드팀 넣어주세요.
아, 우리 아우, 피가 넘쳐.
지금 피가 일이 남았거든요.
지금 현재 피로는, 어, 다주님이 일 등, 어, 양띵님 이 등, 그리고 콩콩님 삼 등입니다.
또 남은 카드가 얼마인지 모르기 때문에.
스카이 콩콩.
간 쫄리나.
레드팀 넣으셨나요?
우리 남은 카드를 생각해!
그렇다면 진행해주세요.
첫 번째 턴입니다. 블루팀 구 번 공격카드 발동.
안 돼!
발동. 오, 잠깐만.
<laughs>
몸통 박치기인가?
오, 오, 야, 쟤네 봐.
잘 가르쳤어.
오.
핑크팀 세 칸 이동.
오.
오.
와.
아, 죽일 수 있었는데, 콩콩.
아, 아.
음.
야, 우리가 지금 제일 일 등이야.
어허.
맞아.
믿기지 않아.
저 일 등이에요.
네, 이동했습니다.
레드팀 두 칸 이동.
우리가 일 등이야.
야, 진짜. 삼, 삼식아, 난 널 믿는다. 나는 널 믿는다.
이게 또 있지.
아니?
다음에 믿어. 다음에 믿어.
야, 그, 아, 야, 그런 식으로 주면 안 되잖아.
저런 거 돼요?
안 돼요, 안 돼요. 그럼 전 제가 원래 하려고 하던 대로 하겠습니다.
네.
저 잘못한 거니까요, 저게. 예.
이동 다 하셨나요?
네.
두 번째 턴입니다. 블루팀 세 칸 이동.
음흠.
둘.
<laughs> 나도 이제 피가 없다 이건가?
둘이 파란색이에요, 콩콩님.
저희는 옛날부터 피가 없었어요.
거기 파란색
한 칸 더.
쫄리나?
잠깐.
옛날부터 피가 없었다고요. 피 없어 본 거 처음이신 사람들인가 봐.
대준이 텔레파시 보낼게요.
콩콩님 세 칸 다 쓰신 거예요?
아, 세 칸이에요?
아니, 한 칸, 한 칸 안 썼는데.
한 칸 안 썼어요.
텔레파시 보냅니다.
아, 아.
패기 보여주세요, 패기.
네. 네, 보내십시오.
핑크팀 한 칸 이동.
텔레파시!
아, <laughs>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. 음, 아. 아! 잠깐.
어? 어, 저 카드.
설마?
레드팀,
잘, 잘못 움직인 것 같은데?
레드팀 이 번 공격카드 발동.
아! 아! 우! 야! 후! 쏴! 쏴!
쏴! 꽉! 꽉! 꽉!
제법 이거 피하다니.
세 번째 턴입니다. 블루팀 세 칸 이동.
음. 제발, 제발.
아하하.
아, 쟤네. 아, 쟤네.
핑크팀 구 번 공격카드.
아!
아, 다주 멍청 어떡해?
좋아, 좋아.
아! 아!
다주 멍청 어떡해?
아! 구 번일 줄 몰랐는데.
싹싹싹!
레드팀, 레드팀 체력 회복 포션 사용.
싹싹! 왜?
아!
아니, 왜?
아.
아니, 왜 이거 어디다 쓰라고 이거 줬어?
세 번째 턴까지 끝났죠?
불평불만이 많구만.
그렇다면 파랑팀 넣어주세요.
근데 무조건 체력 포션 먹으면 한 대를 맞던데, 저쪽.
와, 쏴, 쏴, 쏴. 어? 야. 강 나왔는데, 이거? 지금?
그거다, 그럼 그거다.
바라바라바라, 바라바라바라.
파랑팀 넣으시면 말해주세요.
아.